이 집?
어, 이 집 뒤에 있다. 이 집 안에 있나? 뒤에 있나? 밖에 있을 것 같아.
그러면 한번 내가 실험해볼게.
어, 샷건 있다.
뭐야, 없는 거 아니야, 겁니까? 있는 거 맞...
여기, 여기 있어.
오케이. 아, 씨발, 사이가야! 아, 미친 새끼 사이가다! <laughs> 사, 사이...
그렇게 가면 어떡하냐고.
나는 사, 사이가.
아, 같이, 같이 갈 거야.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. 아, 살리는 거 떴네, 여기.
너 있어?
시작해야지 뜨네.
아, 있네.
아니, 부활한 데가 엄청 많네?
야, 루트트럭 맛보기도 할 겸 사람 안 내릴만한 데 내릴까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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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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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뭐야, 이거.
왜 이렇게 많냐?
야, 뭐야, 이거 복캠이야? 야, 다 우리랑 똑같은 생각하는 거 아니야? 블루존 한번 맛봐야 돼, 맛봐야 되니까 마지막에 갈자.
노핑, 노핑 가자.
나 이 생각한 거 아니야? <laughs> 다 똑같이 루트 트럭 보려고, 이거.
<laughs>
야, 근데 쥐커드면 뭐야? <laughs> 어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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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실시간으로 해. 없어지고, 나 진짜 아까 개소름 돋았어.
<laughs> 어, 야, 맞다.
아, 씨발, 여기다.
잡았어, 잡았어.
아, 뭐야, 한 명 더 있어. 어어. 괜찮아, 블루, 블루칩이 있다, 여기. 저 자식 눈앞에서 친구를 잃은 사실에 이성을 잃어버리고 달렸구만.
어제 우지한테 깝쳐, 이년이.
아니, 체험, 살리는 거 체험해보려고 죽었어. 잘했지.
아니면 딴 데로 뺄까?
이거 콩순이 가방 아니야?
어, 뭐야, 나 가방 뭐냐?
이거 콩순이 그거 아니야? 콩순이 냉장고.
공식 컴퓨터? <laughs> 공순이 시리즈. 어, 오토바이다.
콩순이 냉장고 누르면 물 나와요.
옛날에 그거 갖고 싶었는데.
<laughs>
누르면 물 나오는 게 너무 신기했어.
근데 정수기 볼 때마다 우와!
<laughs>
우와! 엄마! 자취생한테는 콩순이 냉장고 좋은 거 아니야? 가격도 싼데 정수기 효과까지 돼.
응? 하나 엄마한테 사달라 그래야겠다.
아니 그냥 정수기를 사세요, 씨발.
<laughs>
오! 야, 뭐야 뭐야 이거. 야, 비행기 개빨라.
여기 밑에 쪽으로 가. 내 밑에 있는데. 야야야야야야야야.
야, 나, 나 봤나봐, 나 봤나봐, 나 봤나봐.
야, 저기도 있다. 아, 좆됐다.
야, 씨발, 사이가다. 야, 괜찮아, 너 죽어도 블루칩 있어. 살리면 돼, 살리면 돼, 알지?
아, 나 탔어. 물, 물, 물 붙었어.
오, 야야야, 괜찮아, 괜찮아, 살리면 돼, 살리면 돼. 블루칩, 블루칩 있어, 블루칩. 괜찮아, 괜찮아.
제발.
죽어도 돼, 죽어도 돼. 편히 죽어, 편히 죽어.
아, 안 돼, 안 돼.
게다가, 야, 쟤네 지금 언덕에서 지금 원피스 마냥 올라가 있는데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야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낙하산 탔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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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탄, 연막탄 하나 더, 하나 더. 오! 절대 안 맞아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병이 형, 복수하자. 왜 내려?
아, 이미 자리를 잡아놨구나. 아, 그러시군요.
아, 씨. 키가 없어.
나 무슨 히어로 히어로 말한 줄 알았어. 딱 나갔더니 어이 서코마드다. 구독. 저기 저기 이 창고.
이게 뭐야? 아니, 아니.
아! 뒤졌어 이 개새끼. 뒤져. 야, 너 뭐야, 너 왜 죽었어?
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아, 난 여기 있었어.
아니, 왜 자꾸, 아, 아니, 씨발, 어떻게 하필 그 타이밍 때 양각이 되냐? 평소엔 씨발, 어? 오지도 않더만.
오, 씨발 깜짝 뭐야. 어, 야, 깜짝아. 어, 뭐야. 오, 야, 배 올라와봐.
그,
야, 여기서 내가 본 방향에서 우측을 쓱 걸어. 어때? 나 순간 <laughs> 저 커튼 달인 줄 알았어, 씨발.
아, 어, 보인다, 진짜.
<laughs> 그래서 나 그래서 순간 와, 나 순간 혼자 공포물 찍었어, 씨발.
어. 여기 두 팀하고 한 팀 내렸거든? 두 팀하고 한 명 내렸거든?
어, 발소리? 여기 사람? 아, 여기, 아, 줬어. 여기, 여기, 여기. 도트 없어, 졌네. 아, 오늘 왜 이렇게 빡세? 여기, 여기. 톡 치면 죽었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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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나이스. 이거 다른 애가 죽였네? 아니, 씨발, 곳곳에 있어. 컷. 와. 아, 존나 많아. 저, 또, 또 왔어?
왔다, 왔다, 또 왔다, 씨발. 저기, 저쪽에 있다, 저쪽에. 왼쪽, 왼쪽, 왼쪽.
나 피 좀 채우고, 나 피, 피, 피 안 줘. 어, 피 채웠고. 어, 발소리?
어,
어디, 어디야?
오, 소리.
와, 쟤 안 죽어?
어, 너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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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?
아, 진짜, 씨발.
어, 왜 이렇게 많아? 와, 뭐.
아, 둘 다.
야, 오늘, 아니, 오늘 왜 이렇게 빡세?
한 팀이면 적당한디?
오케이. 아, 우리 계속 한 팀은 이겼어.
도핑 내렸다. 아야, 씨, 무조건 이긴다, 진짜, 씨발.
내가 다 걸게.
어?
컷! 씨바 새끼.
나이스. 아니,
사, 사이가 kiting. 한 명 더? 지금 어떻게 올라간 거야, 근데 미친놈. 와, 잡았어! 와!
나이스!
와! 나 지금, 지금, 어, 나 죽기 전에 인간적인 초인의 힘을.
우와, 이보소.
어, 오케이 했냐? 야, 나 인간적, 이 순간 초인의 힘을 얻었어. <laughs> 죽을 것 같으니까.
<laughs> 항상 그 피를 유지해. 피 채우지 마.
아씨, 이거. 아니야, 한 대 맞으면 바로. 너무 도파민 중독자 아니냐고. 아, 나 순간 하프그립 씨발 그 flare gun인 줄 알았어.
두두두두.
아, 루트드럭 존나 연예인인데? 얼굴 한번 비춰주고 그 뒤부터 안 비춰줘.
내가 이렇게 비싸게 굴어.
너도 우리한테 총 맞으면 좋잖아.
아니면 그거 해볼까? 그냥 부활하는 데서 숨어있기?
아,
부활 장소에.
그럼 여기 숨어 있어야 되는데? 지도상으로도 숨어 있을 데 없어 보여.
아, 아, 여긴 안 되고. <laughs>
<laughs> 존나 모네 물에 숨어 있어다가
아, 너무 늦긴 했다. 이거 할 거면 근데 가운데 내려야 됐어.
몸에 곰팡이 피겠다. 어,
돈이 펴있잖아.
그래서 난 괜찮다고. 아, 근데 로, 로또대로 분포도가 별로 없나? 왜 잘 안 보이냐?
네, 네 대 있대, 네 대.
왜 이렇게 적어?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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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 씨발, 덕빌 에스지였네. Flare gun인 줄 알았네.
어, 야, 비상호출 있다. 이거 타자.
오케이.
이건 꼭 타야 해.
Flare gun 쓰자며.
있어?
아 flare gun <laughs> 이상호 지금 <laughs> 너무 그립나봐 그녀가.
뭐야. <laughs> 이제 놔줘.
눈앞에 아른거리는 그녀.
여기다가 살리는 거 잡으러 올까?
어디? 여기? 아, 저기 이미 우리랑 같은 생각하는 새끼 있는 거 아니야?
이제 살릴 수 있는 곳이 얼마 없기 때문에.
야, 무슨 헬기.
어, 야, 비상탈출. 야, 우리, 우리 위에.
어? 헬기 사, 살려 살려나?
우리 위에, 우리 위에. 야, 우리 위에 직, 야, 수직낙한다. 온다, 온다, 온다.
오 맛있겠다. 오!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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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아, 씨. 좆됐다.
나 <laughs>
노핑? 노핑 언덕 뒤에.
복수하러 오지 않을까? 총 맞아서 화나가지고.
근데 못 맞췄어. 안 돼도.
그럼, 그럼 안 오겠다. 어? 어?
씨발, 어떡해.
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? 이거?
그, <laughs> 미친, 미친.
진짜 나왔어, 진짜 나왔는데?
빨리 바로 써, 바로 쏴, 씨발.
어, 심지어 에미사고 나왔어, 에미사고. 아니 그 계속 착각만 하다 진짜가 나와버렸네?
E S.
제대로 내린 거 맞지?
모르겠어, 지금. 내, 내려올 때까지는 가야 돼, 우리가.
땅바닥 맞지?
헉, 저야 개 좋아, 미친.
오 쉣. 아 아니겠지?
뭐가 이상해.
아니야 아니야. 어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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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맞아 맞아.
어, 딱 왔네?
어 다행이다. 딱히 뭐 먹을 수 약속했잖아요. 만날 수 있다 했잖아요.
어, 아.
뽀라라라라.